기다려봐요. 이상형 월드컵 로그인 좀 해야 돼가지고. 여러분들끼리 놀고 좀 있어봐. 아.
럭키짱 보고 싶다.
그걸 꼭 내가 들리게끔 돈으로 써야겠니? 채팅창에다 쓰세요. <laughs> 저기요. <laughs> 아니 세팅하는데 킹받게 하네? 이 자식이. 이상형 월드컵에 방송 채팅 설정이 있는데 이게 뭘까?
나는 카리나.
채팅창에서 떠드시라고요. 제가 들리게 유료 채팅으로 떠들지 마시고.
나는 여르미 봐서 좋다.
<laughs> 어이가 없네. 투표 아니냐고? 숲도 이거 투표 되나?
나는 겨드랑이. 겨.
재밌니? 재밌냐고. 어? 아, 이젠 자기들끼리 야 송강 왜 불러 서강준 그냥 야, 야 차은우 왜 서강준 이러고 있네. 아, 진짜 미친 사람들 진짜.
진공포장.
<laughs> 아, 진짜 이 도라이들 진짜. 아, 머리가 아프다, 머리가 아파. 화장실 다녀올게요. 잘 놀고 계세요. <laughs> 뭘 윈터야, 조용히 해, 차은우.
세팅 끝났어 윈터.
<laughs> 다녀올게요.